청주시와 교육청이 함께 벌이는 일종의 학교 밖 마을 공동체 교육 프로그램인 행복교육지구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범덕 전 시장과 김병우 전 교육감이 협약을 맺고 진행해온 사업인데 축소는 불가피하고 최악의 경우 폐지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지난 2019년 당시 한범덕 청주시장과 김병우 교육감은 청주 행복교육지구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매년 12억 원씩 모두 24억 원을 지원해 학교 밖 동아리 활동 지원, 마을 속 특색 프로그램 등 교육 공동체 사업을 발굴 육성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협약은 올해 말로 유효기간이 끝나지만 양기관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한 자동 연장이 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청주시 담당 부서는 이 사업의 당위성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을에서 뜻 있는 분들이 하는 그런 사업들, 돌봄, 마을 특색 이런 거는 저희들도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그냥 학교에만 맡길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제 지자체에서도 할 수 있는 사업, 또 학생들에게 좀 더 다가가면서도 소통이 될 수 있는 사업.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일단 내년 청주시의 예산 계획에는 지원액이 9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사업 축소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행복교육지구 예산이 실제 반영될지도 미지수입니다. 재정자립도가 28%까지 떨어진 청주시는 허리띠를 졸라매기 위해 현재 외부 예산 지원 사업을 꼼꼼히 들여다보고 있는데 행복교육지구 사업 또한 구조조정 대상에 올라 있는 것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은 난감한 입장에 있습니다. 행복교육이란 용어 자체가 전임 김병우 교육감의 트레이드 마크였기 때문에 현재 교육청 내부에서는 일종의 금기어처럼 간주되고 있습니다. 행복교육이라는 용어가 앞으로 교육 현장에서 사라진다면 청주시가 예산을 분담할 근거 자체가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과 청주시가 곧 새로운 협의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행복교육지구 사업이 새로운 간판을 달지 아니면 간판을 내릴지 누구도 장담을 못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